광주 당일치기 일정을 소개합니다. 광주는 역사적 명소가 모여 있어 도보 여행하기 좋은 곳이에요. 첫 코스로는 양림동을 둘러봅니다. 펭귄마을뿐 아니라 이장옥 가옥과 오일선 선교사 사택 등 양림동 자체가 근대문화유산이 많아서 목적 없이 돌아다니기 좋았어요. 우연히 마주친 양인제과에서 맛있는 빵도 사 먹고 여성 독립운동가인 소심당 조아라 기념관에서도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점심으로는 행복한 담벼락으로 가서 크림 부대찌개를 먹었습니다. 하얀 국물에서 진짜 부대찌개 맛이 나서 신기하고 재밌었어요. 배도 부르고 오후는 천구백팔십 년 오월로 시간여행을 떠납니다. 전일빌딩 이사호로 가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곧장 구 층으로 가면 오일팔 당시 헬기 사격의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. 옥상정원에는 공사 중이긴 하지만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 최후의 격전지였던 전남도청 건물과 금남로도 볼 수 있었습니다. 전일빌딩 건너편에 전국 오 대 빵집 중 하나인 궁전제과에 들러 유명한 공룡알빵도 사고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록관으로 갑니다. 이곳에서는 전라도 사투리 도장을 이용해서 책갈피를 만들 수도 있고 오일팔 당시의 자료들을 볼 수 있습니다. 하도 많이 들어서 나도 모르게 임을 위한 행진곡을 흥얼거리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. 하루 종일 열심히 돌아다닌 나를 위해 백반정식 예향식당에서 저녁을 먹습니다. 이런 정식을 일 인분도 주문 가능하다는 놀라운 사실. 맛과 가격 모두 만족하실 거예요. 여러분도 광주에서의 하루를 꼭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